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너무나도 가격 좋은, 자, 이름하여 춥스 세트 십육 종을 준비했습니다. 자, 춥스 세트 십육 종은 정말로 좋은 가격에, 자, 택배비 무료까지 해서 제가 스무 세트 한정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세트 구성들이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요. 자, 십육 종에, 자, 택배비 무료에 무려 삼만 이천 원입니다. 삼만 이천 원에 준비를 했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 블루드래곤 중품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블루드래곤 중품 이쁜 아이들 많이 있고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이 중에서 이쁜 아이들로 이렇게 골라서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자, 두 번째 메비나금 군생이 들어있고요. 메비나금 군생도 어, 사 두 이상으로 이쁜 아이로 골라서 보내드리고요. 세 번째 레드환타지아 군생입니다. 레드환타지아 군생도 볼 수 있고요. 네 번째는 호리즌 이 두 이상 군생인데 백분도 많고, 자, 지금 보시면은 얼굴도 약간 환엽성을 띠면서 핑크색 물 들어가면서 이뻐지고 있습니다. 자, 호리즌 이 두 군생을 네 번째 준비했고요. 다섯 번째는 춥스 군생입니다. 사 두 이상, 거의 사 두 이상 이쁜 아이들로 준비를 했고요. 자, 다섯 번째는 멕시코 미니마가 준비되어 있고요. 멕시코 미니마 자구 많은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멀로, 어, 외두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쁜 아이로, 자, 준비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쁜 아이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온슬로우 중품에 가까운, 자, 군생 최소 삼 두 이상 멋진 아이로, 자, 분갈이 한 지도 얼마 안 돼서 지금 잘 크고 있는 멀로 중, 어, 삼 두 이상 군생을 준비했고요. 다음에는 캐롤 외두도 준비를 했습니다. 캐롤 외두. 자, 알록달록 물드는 캐롤 외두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포르테 삼 두 이상 포르테 군생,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포르테 군생도 준비했습니다. 다음은 벨라도나 볼 수 있고요. 벨라도나도 준비했고요. 자, 그리고 멀로철화도 준비했습니다. 멀로철화. 자, 그리고 원종자라고사도 풍성한 군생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배반의 장미도 이 두 이상으로 멋진 아이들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핑클루비도, 자, 이쁜 군생으로 지금 잘 크고 있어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핑클루비도 준비했고요. 마지막은 차밍블루, 차밍블루도 이쁜 아이들로 제가 골라봤습니다. 자, 이렇게 십육 종 춥스 세트 십육 종 삼만 이천 원에 가격 좋은 춥스 세트 십육 종 삼만 이천 원에 준비를 했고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